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가볼까, 친구들? <clears throat>
상태 정이라니까.
미드가 비겠구만. 아주 기모티하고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다이애나가 미드 오겠지? 탈론 선제 공격이라 아무것도 못할 텐데. 아니야. 탈론이 미드 올 수. 야, 근데 저렇게 가면,
뭐야, 씨. 씨팔.
그니까, 아, 나 여기 들어가면 굉장히 죽을 것 같은.
내가 있잖아.
오케이.
천발.
좋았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거, 여기 들어가, 여기 들어가 봐.
꼬리를 무는
여기서 왔지, 너.
나 여기서 왔는데.
어, 그래? 여기 들어가 볼래?
피오라에서 혼줄 내주게?
음. 아, 없네. 피오라 그럼 여기 있겠다. 부시에 있을 수 있어.
서비스인데?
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
음. 저 피오라 Q 빠지면 바로 그, 그 갈기면 됨. 그게 포인트야.
고맙습니다.
내가 냉기의 화신이다.
와, 탈론 이 녀석 샤코 원투데이 만나본 솜씨가 아닌데?
음.
탈론에서 강타라고.
퍼스트 블러드.
예비.
아, 일부러 물릴 거야. 나 못 봤다. 사- 미안하다.
아니 아니야. 괜히 그런 거 하다가 지교 이상해지면은 내가 너무 미안해.
아니야. 미안할 필요 없어.
미안할 필요 없다 했다?
음.
<laughs>
냉기 주시자가 돌아올 것이다.
블루 그래서 언제
전투를
말에는 책임,
주는데?
내주라고. 전투를 내주라고, 전투를.
말에는 책임을 져야. 빠스. 속보 큐 십 초, 팔 초, 구 초, 칠 초, 육. 형 좀만 좀만.
아, 이 정도면 그래도 빨라.
프렐요드의 위대를 되살리게.
그냥 죽여줄게. 에, 에.
좋았다. 야, 근데 점화 걸었는데 왜 너킬이지? 아, 콩콩이로 잡았다, 내가. 뭐야?
피오라 죽여버렸어.
창순아.
이거 개쓰더라니까.
아니, 곰은 사람을 찢어.
설정이
근데 저 새끼 테리야. 아, 저만 해?
어, 개이득이지, 그러면.
뭐야. 이거 뭔데, 이거는?
하는 중.
야, 이만 잘 쓰면 무조건 잡아.
하는 중.
아, 아자?
없어, 이거. 에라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.
안 돼.
내주던가. 나이스.
휴식은 필요 없다.
라인 밀어야 돼.
응, 좋았다, 샤코.
그렇다. 박았다 박았다.
이거다.
아니야, 아니야. 그래도 경험치 먹네.
다 먹겠다.
까비긴 한데 다이애나가
응. 그래도 근데 볼리베어도 그 라인 그거 다 먹긴 했어. 거의.
어.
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.
다행이다. 라인 박아서 다행이야.
풀 쓰지 말고 죽일걸.
발악하는 게 맞았던 것 같아.
응, 발악하는 게 맞았어. 아, 근데 풀을 약간 부시 쪽으로 존나 끌어당겨놓은 것도 괜찮았겠다.
몸 녹일 틈도 없을걸?
샤코가 온지를 몰랐어.
은근슬쩍 먹어버리네.
안 먹었어.
아니, 경험치, 경험치.
아, 그건 뭐 어쩔 수 없어. 아, 탈론이, 탈론이 이걸 먹었네.
아, 그걸 가져갔구나, 탈론.
얼음 수많은 비밀이 갇혀있지.
바드가 열어줘서 일단 타긴 했는데 됐는데? <laughs> 뭐지?
냉,
뚜러 녀석 저 말을 들었지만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모습.
그거거든. 볼라베스를 어떻게 이겨?
간다.
되게 세다. 되게 세다.
아, 풀이 있었구나. 어?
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겠다.
뛰어가는 중.
전투는 끝나기 난
다이애나 노플이긴 한데
킬은 있니? Bottom? 못 잡겠지? 자연스럽게.
못 잡겠지?
<laughs> 터키 알아, 터키, 터키 아이스크림 아저씨 아니야?
아깝다. 소라.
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군.
트나장 오 레벨이네. 트나장 노.
최대한입니다, 이제.
내가 먹을게.
나 텔, 텔 쓰고 갈 수 있긴 한데.
이런 전투 따위 난 이미 승자야.
탈론 위로 갔다. 볼베야.
음.
어? 아, 박스 깔지 말걸. 미안.
어, 아니?
까는 동시에 테를 타버렸네.
뭐, 많이 먹었다.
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.
어, 이 녀석 헤르메스를 사버렸어.
<laughs>
꼬치 떼라.
어떻게 피오라로 선 에르메스를 갈 수 있지? 탈론 노플이야.
아무 기억하지 못할
나 가고 있어?
응.
것이.
W? 나이스다.
개 잘했다 형. 와, 이게 안 다?
짜릿한.
타가? 하, 진짜 개어이없네. 느려져라.
야, 왜 죽어?
아, 진짜 속상한데?
아니, 나 왜 죽어? 숨었는데? 아, 탈론 패시브에 죽었나봐, 나.
아,
아, 화, 화가 나.
아, 통코 사정거리 왜 이렇게 짧아? 반 정도 더 짧은 것 같은데?
그니까.
휴식이 필요해.
아니, 나 이거 탈론 그 엉덩이 한번 못 만진 게 너무 큰데? 그거 만졌으면 잡았는데.
그니까. 아, 진짜 아쉽네.
아, 진짜 리산 개 잘했는데. 아,
거기서 딜, 아니야, 지금 정글로 아무것도 못해.
정글러.
어, 뭐야?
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.
아,
어, 이상하게 한다, 쟤.
야.
음.
그래서 아주 안달이 나 있어. 죽이고 싶어서.
아, 야, 너무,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냐? 너 샤코면 죽잖아.
눈사태를 막을 수는 없을걸?
아니, 샤코 오면 너 죽잖아. 샤코 bottom이구나.
뭐, 밀어? 아니, 저거, 이거 밀 수 있나? 오히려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, 상황이?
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야.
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, 방금 민 거? 그러니까. 아니, 이거 바드가 핑을 해가지고 내가 긴가민가 하면서 밀었어.
응, 다르게.
아, 어이없네.
아니, 이거 바로, 미드 바로 갔었으면 되는데.
아, 스트레스.
어, 다이애나 킬 많이 먹었네.
아, 그러니까. 속속 골라.
아, 좀 받네, 스트레스.
아, 그러니까.
냉기 주시자들이 돌아올 것이야.
아, 진짜 너무 대놓고 한다. 아, 근데 내가 궁을 못 썼다, 이거는. 인정할 건 빨리 인정해야지.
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.
어, 대포. 어, 이거 뭐야.
주고 전령 한번 봐야
음.
살고 싶어.
나 올라가 있네.
어, 뒤집겠어.
아,
다이애나 잡으면, 다이애나
존나 센.
고통까지 얼려주지.
궁 썼니?
썼어, 썼어.
오케이. 다이애나 잡자.
엄청 세게 근데.
이게 안 나.
원코어가 나와버린 모습. 쇼라 노궁이야?
다이애나? 무조건 다이애나?
음.
아, 저, 씨발 일 초야.
안 돼.
어디가 분신, 병신아.
아, 망했다.
아, 존나 멍청.
<laughs> 그냥 끝나버렸네.
이 새끼 왜 가만히 있-
아, 니 죽으면 가만히 있더라고?
음.
아니, 딴 애들은 뒤져도 잘만 움직이지 않아?
음, 맞아. 그거 끝까지 눌러놔야 될걸?
아니,
알, Alt 클릭해야 될 거야, 아마.
아니, 이거 씨발 저만 일 초였어.
지금 필요.
음.
아, 이거 리산드라는, 아, 아닌데. 이거 픽 자체가 쾌락 없는 책임인데, 이거.
책임 없는 캐락 아니야?
어, 쾌락 없는 책임인데. 야마카시 하거든? 아, 아쉽다.
느려 느려져.
또렷하게 보인
죽였다고 해줘.
아, 영훈아. <laughs> 잘 모르겠다, 나는 진짜로.
명을 먹어버려. 미드 가겠다, 다이애나.
멍청한 녀석.
아, 근데 이거 탈론 너무 센데?
호구를 못 먹었어.
나는 그렇게 안 아팠는데.
네가 할 땐?
안 돼. 아래로 와, 아래. 여기 오른쪽으로 와, 오른쪽으로. 나 십 초 남았거든? 다시.
몸 녹일 틈도 없.
음, 나 십 초 남았어. 버틸 수 있니? 궁극기.
아, 그냥 죽을래. 어차피 싸워도 안 됐었을 것 같아.
음, 맞는 말이야. 아, 그만 좀 와, 이 새끼들아. 응?
어.
아, 왜 박스 안 밟아 이 새끼. 버그야.
<laughs> 어?
조용히 비밀이
밟으러 와버렸어. 안 돼.
<laughs> 자꾸 존나 웃겨, 씨.
<laughs>
<laughs> 아, 자꾸 존나 많이 때리는데 <laughs> 흠집도 안 나.
쾌락 없는 책임.
냉기를 없을까?
아니 왜 안 죽어?
저 녀석 그, 내 그, 그걸 터트려서 그런 것 같아.
나는 이즈리얼로 돌풍평 이에 죽었는데.
어, 이건 또 뭐야?
그건 십 킬 샤코잖아.
아, 얘네 억가에
억까 인정. 피오라 노플이야.
살아남은 모습. 근데 쟤네 그거 쓴다.
친구.
나게 나는 영원
전령 푼다.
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게. 버그 쓰지 마.
어, 구해줘.
아주 그냥 대놓고 해버리는구나.
내가 왔어 형. 이 녀석 혼내주자.
<laughs>
혼내준다.
아, 너?
그거 다 속.
레이스.
아, 너가 먹는 게 낫나?
<laughs>
아니 근데 이거 양보할 수가 없.
아, 그거 양보하면 안 됐지.
양보를 할 수가 없.
어, 걔 더블유 돌아가지고 양보했으면 안 돼. 바드 그거 먹었어? 어씨?
이런 전투 따위 난 이미 승자야.
아, 드디어 그 포탑골드 한입 하는 건가? 안 돼,
아예나 온다.
다이애나 괴물이 돼서 왔어.
다이애나 너무 뛰어와. 아니야, 이 녀석 초시계도 있어서 안 돼. 아니, 샤코, 우리 샤코 <laughs> 미친 새끼 같아.
미친 판다? 미친 판다. 아예나 상상도 못할 거야.
인정.
아,
아, 이거 나 집 가면은 전령 푸는데, 어떡해.
역으로 가.
집에 가야지 뭐.
나 궁극기 있긴 한데. 무리하는 거 한번 따보실? 샤코? 샤골 처먹지 말고. <laughs> 저 새끼 진짜 존나 싸, 존나 이기적이야.
와이.
아, 나 안 할래.
성체 파괴자야.
에이. 에이. 벽을 넘었어.
열심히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맞아라. 아, 맞아, 잘못 맞아버렸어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, 진짜 이 새끼 뭐야.
아, 바드가, 바드가 상현이가 아니구나.
아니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안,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아는 거지?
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이다.
밉다.
샤코가 밉, 밉다. Bottom mid 그냥 병신 됐어. <laughs>
<laughs>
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.
그거다.
모두
그거다 칠산드라.
아니, 자, 자꾸, 자꾸 처먹지 말라니까.
무릎 꿇게 될
꾸역꾸역 가가지고 개박살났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치만 나도 다이애나한테 엿을 한번 먹이고
저 녀석은 기분 좋지. 어떡하니? 이거 이제 미드 주도권
냉기 주시자들이 돌아올 것.
나 죽나봐.
안돼, 녀석아.
아, 궁클 아깝다.
죽음은 바람과 같.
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.
아니 내 칼부 누가 먹음?
그 리산드라가 먹었어. 어차피 뺏길 것 같다면서.
되살리겠어.
이- 아 이거 설마 샤코 박스를 쿨마다 설치한
어, 야, 리산드라 죽는다. 리산드라 죽는다.
라카소 간다.
어,
아, 진짜 라카소야.
샤코 전장 합류 중. 뭐야?
아, 아.
샤코 전장 합류 완료.
볼리비아 다 왔다. 볼리비아 다 왔다.
아니 얘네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아는 거냐니까?
그니까 그건 좀 핵이긴 하다.
<laughs> 머리에 핵 맞은 것 같은데?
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알아?
어, 야, 얘는 왜 이렇게 아파?
나 완벽한 연기를 했다 생각했는데?
어,
그게 약간 마나 차이로 마나가 더 많은 게 분신이라 했는데 그걸 잘 봤나 봐.
어, 이건 또 뭐야? 어.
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.
아 미안. <laughs>
난 근데 <laughs> 난 아, 이거 지 맘대로 편을 들 수가 없어 이거 이 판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못 녹일 수
<laughs>
아,
없을.
나도
아 저리가 괴물. 히, 히 괴물.
살려줬다.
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근데